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시 교육청 미래학교 추진단 학교복합 담당 배정환 사무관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지금 설 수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부탁이 와서 서게 됐습니다. 저는 1월 1일자에 이 업무를 맡게 됐는데 작년 교육부 공모부터 시작해서 올해까지 저희 대구시 교육청에서 대구에 있는 기초지자체와 함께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말씀드리고 또 이 복합화 사업이 기존의 교육청에서 단독으로 하던 시설 사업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지자체와 이렇게 업무를 추진하면서 조금은 있었던 이견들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사례로 말씀도 드리고 또 어떻게 극복을 하고 있다, 이 정도의 내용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구시 교육청에서는 작년에 저희가 이제 4개 사업을 선정이 되어서 지금 현재 추진 중에 있고, 원래 금년도도 상반기에 한 개 사업이 선정되어서 현재 이제 시작 단계에 있습니다. 개괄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사업명의 경운초등학교 구립도서관 건립 내용인데, 이 부분은 학교 부지에 이제 초등학교 학교 부지에 잉여 공간을 활용해서 구립도서관과 돌봄센터 등을 갖다가 지자체에서 짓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군위 아이사랑 키움터 조성 사업은 도서관 부지 내에 또 이제 잉여 부지를 활용해서 어린이 도서관, 놀이시설, 돌봄센터 등 어린이 지원센터를 이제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달성 어울림센터 건립 사업은 여기는 이제 기존에 이제 저희 달성중학교가 현재 그린 스마트 스쿨 사업이라고 해서 이제 학교를 갖다가 모두 개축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업과 연계해서 기존에 이제 세 동인 건물을 갖다가 새로 건물을 개축하면서 건물을 한 동으로 단일화시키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두 동을 없애고 운동장을 갖다가 조성하고, 또 세 동 중에서 한 동을 갖다가 전체를 리모델링해서 지자체에 이제 사용 허가를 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하원 체육공원 조성 사업이라 해서 이 부분 여기도 초등학교 잉여 부지를 활용해서 풋살장, 공원, 뭐 또 근처에 전통시장이 있어서 또 어떤 지역 주민을 위한 화장실까지 만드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금년도에는 달성 중부권 복합문화센터 건립이라 해서 여기에 장소가 경서중 인접 부지라고 되어 있는데, 기존 택지개발 지구 내에 저희가 이제 학교가 설립되지 못하는 미설립 부지를 교육청에서는 조기에 해제를 해주고 지자체에서 그 부지를 매입해서 수영장, 도서관, 문화센터 등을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이렇게 대구는 지금 기존 학교 부지, 도서관 부지, 그리고 이제 기존 학교를 또 리모델링해서 쓰는 케이스, 그리고 또 이제 지자체가 이제 부지를 매입해서 하고 있는 다양하게 이제 부지를 활용해서 하고 있고, 5개 사업 모두가 근데 다만 공통점이 이제 지자체에서 사업을 추진하고 소유 운영 관리 주체도 모두 지자체로 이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추진하면서 다수 좀 이렇게 관련 법령 검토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필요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진상 문제점인데 제가 빠르게 읽으면서 다음에 사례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업 초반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뭐 매뉴얼이나 세부 기준 사례 이런 부분들이 좀 부족했고, 또 예산 관련 문제도 이제 조금은 구체적이지 못하다고 판단되는 부분들이 있었고, 또 저희가 복합시설을 이제 설치하게 되면 곧 추진 과정 중에 건축 허가라든지 이런 어떤 관련 법이 지자체와 이제 교육청이 이제 이렇게 저희가 이제 적용하고 있는 법이 조금 다른 부분들, 그리고 교육부 공모 선정 후에 또 이제 실질적으로 사업을 추진하면서 일어나는 어떤 변수나 변경 사항도 이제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제가 사업 초반 매뉴얼 세부 기준 사례 부족이라는 제목으로 시설을 관련해서 제가 사전 기획과 건축 기획의 적용 및 주체라는 표현을 했는데, 교육청은 교육시설법에 의해서 이제 사전기획이라는 설계 전에 사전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기획 및 적정성 검토를 관련 교육시설법에 따라서 하고 있고, 또 지자체에서는 보니까 건축서비스 사업진흥법이라 해서 법에 적용해서 이제 공공건축, 건축기획 및 공공건축 사업계획 사전 검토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학교 부지면 또 교육청이 주체가 되면은 당연히 이제 사전기획이라든지 평시 업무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저희가 이제 학교 부지 외가 많다 보니까 이제 학교 부지 외에 지자체가 설치하고 앞으로도 운영이나 소유도 다 지자체가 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터라 이걸 갖다가 사전기획으로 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고심을 하게 됐고, 결론은 이제 현재 지자체에서 건축기획과 사전검토를 수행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립도서관을 갖다가 이제 초등학교 부지를 통해 이제 활용해서 이제 짓게 되었는데, 저희가 이제 지자체에서 설치하고 관리 감독하는 어떤 시설에 대해서도 교육시설 안정 인정에 대한 대상이 맞나 안 맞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자문을 구한 결과 각 복합시설마다 이제 도서관이냐 주차장이냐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 관련 법령이 다 다르게 안전에 대해서는 적용을 하고 있다. 이에 따라서 저희가 교육시설 안정 인정의 대상에 무조건적으로 이제 적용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지자체에 의해서 설치 관리 감독 받고 있는 시설에 대해서는 대상에 미포함해서 이제 그 각각의 시설에 대한 관련 법령에 따라서 안전 기준을 이제 적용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학교 복합 시설의 일부에 아니면 일부 층에 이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교육청이 또 설치하는 운영하게 되는 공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지자체와 협력해서 교육시설 안정 인정을 받도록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속기관, 즉 이제 또 저희가 이제 도서관이 교육청에는 직속기관으로 분류가 됩니다. 직속기관 내에 이제 학교 복합시설을 설치할 때 학교시설사업 촉진법의 적용이 여부에 대해서도 저희가 많이 궁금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검토를 한 결과 학교시설사업 촉진법이라는 게 이제 적용 범위가 학교, 즉 초중고 특수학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었더라도 학교 부지시설이 아닌 경우에는 건축법을 따라서 절차를 적용하는 걸로 저희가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재산 파트 관련입니다. 지금 학교 외 부지를 활용하는 사업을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계속 학교 외 부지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 점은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학교 외 부지를 활용해서 학교 복합 신축을 할 때 이 어떤 고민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공립학교 안에 연구시설물 축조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공유재산법 관련 법령에 따라서 이제 해당 지자체의 장이 아니면 공유재산에는 원래 이제 연구시설물 축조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공립학교에는 이제 다른 지자체의 장이 복합시설, 즉 뭐 문화, 복지, 체육, 생활체육시설 등 복합시설을 설치하게 되면은 이제 예외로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국에 따라서 하면 되는데, 저희는 대상이 지금 이제 도서관이라든지 공립학교가 아닌 곳이 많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규정을, 어떤 절차를 이행해야 되나, 여기에는 또 저희가 관련 법령에 따라서 시의회 동의를 갖다가 현재 이제 추진하고 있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유재산 관리계획 수립 대상 여부에 대해서도 저희가 많이 이제 이견이 좀 있어서 교육청 입장에서는 저희 대구시는 소유권이 하나도 지금 교육청 소유로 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복합시설들이. 그러다 보니까 소유권의 변동에 있는 경우에만 관리계획을 세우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저희는 해당하지 않아 이제 다고 생각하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예산 관련 문제입니다. 지금 저희 교육청이 교육부로부터 보통교부금으로 이제 학교 복합시설 공모 사업 이제 지원금을 갖다가 보통교부금이라는 이제 예산 형태로 이제 받고 있는데, 이 부분을 갖다가 저희가 지금 현재 추경을 추진하면서 이게 전출금이지만 보조금 성격 예산 과목으로 이제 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산 과목이 33007이라고 세목 번호인데, 이 과목은 자치단체 간 부담금의 집행 및 정산은 민간경상보조의 예와 같이 한다. 이 항목으로 이제 해석을 하고 있어요. 이제 이 부분이 전출금이지만 보조금 성격을 띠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지자체에 내려줄 지원금이 그러다 보니까 지자체에서는 저희한테 이제 타 국비 공모 사업은 일괄 교부를 받아서 국가로부터 이제 사업 완료가 되면은 정산 형태로 이제 하고 있는데, 저희는 교육청에서는 지방 보조금의 성격을 띠다 보니까 집행 정산을 당해 연도에 해야 되고, 2월에 대해서도 이제 물론 예외 규정이라는 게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엄격하게 이제 2월을 이제 가급적 이제 안 하는 방향으로 해야 되는 그런 숙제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자체에서는 총액계약 방식이라는 어떤 이런 명분으로 전출금 전액을 갖다가 일시교부를 요구하고 있고, 저희 교육청에서는 또 이 지침의 성격에 따라, 이 예산 과목의 성격에 따라서 이제 한 번에 내려줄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자체와 조금은 이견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 자리를 빌어 뭐 이렇게 물론 지자체하고 협의를 잘하겠지만 교육부라든지 KEDI에서도 조금은 도와주셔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부분도 감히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추진을 하면서 이제 고민을 했던 부분이 그 건축 허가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제 건축 허가를 저희가 이제 교육청에서도 사실 학교시설 사업 촉진법에 따라서 건축 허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청에서 지금 짓고 있는 건물들이나 신축이나 증축은 다 교육청 자체로 건축 허가를 하고 있거든요. 다만 이제 해당 그 시군 구청장에게 이제 통보로서 갈음을 하고 있죠. 하지만 또 저희 입장에서는 건축 허가는 원래 지자체의 고유의 권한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지자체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건축 허가 부분에 대해서 복합시설을 우리가 하는 게 맞나? 지자체가 하고 하는 게 맞나? 이 부분이 저희가 또 이제 고민이 됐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이제 유권 해석을 받아보니 물론 질의응답입니다. 학교시설사업 촉진법에 따라서 감독청이 교육청의 어떤 건축 허가의 주체가 되는 게 타당하다는 답변을 받아서 저희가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지자체에서는 어떤 지자체는 그냥 우리가 설계하고 우리가 사업하고 우리가 다 나중에 운영 관리할 거니 우리가 그냥 건축 허가하겠습니다. 이런 지자체도 사실 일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뭐 통일적으로 또 교육청이 하고 다만 이제 뭐 굳이 지자체에서 건축 허가를 하겠다 하면 하지만 이제 그 과정 중에 교육청과 미리 협의라든지 그런 부분은 반드시 하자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청 시설 기준 사전 안내 및 법적 기준 준수 여부 확인 이런 제목으로 이제 달았는데 저희가 이제 교육청에서 사업을 이제 하던 형태와 지자체에서 사업을 하던 형태가 조금은 다른 게 공사 현장이나 이제 설계라든지 공사 현장에서도 이게 조금 있더라고요, 사실은. 그래서 저희는 이제 사전에 어떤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안전 관련이라든지 설계 부분을 모든 걸 갖다가 사전 설계 단계에서 다 이렇게 좀 담아달라 이런 어떤 요구도 하고 그랬었는데 또 어떤 지자체는 조금 러프하게 좀 빠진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조건부 허가해서 다음에 변경 설계를 통해서 하겠다 이런 데도 있고, 이게 어차피 이제 교육청하고 지자체하고 협력 사업이다 보니 기존에 하던 행태와 조금 다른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정확한 답이 있다기보다는 해당 지자체하고 조금 이렇게 잘 협조해서 서로 이렇게 잘 풀어가는 게 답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대구에서 교육부 공모 선정 후에 또 어떤 그 실제로 이제 지금 한 곳은 이제 착공 단계에 있지만 나머지는 다 설계 단계에 있는 사업지가 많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첫 번째 이게 이제 대구의 달성중학교 사례인데요. 기존 저희가 공모 당시에는 지자체는 이제 학교의 기존 건물 외에는 운동장까지 포함해서 이제 어떤 공원화에 초점을 두고 이제 공모를 했어요. 근데 공모 당시에는 조금 이제 저희가 급하게 공모를 추진하다 보니까 또 학교에서는 입장에서는 또 뭐 기존 체육장 이런 법적 면적 확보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법적 뭐 주차장 대수 뭐 이런 어떤 현실적인 데서 또 조금 오는 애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지금 다행히 이제 해당 지자체가 저희 어떤 그 법령 준수에 대해서는 같은 공무원인 입장인지라 그런 부분에서 잘 협조해 주셔서 지금은 잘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런 부분도 있더라 하는 거 그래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도서관에 이제 그 어린이 지원 시설을 갖다가 설치하는 사업인데, 여기는 생산 녹지 지역이 돼갖고 부지가 건폐율이 제한이 20%로 상당히 그 적은 지역 용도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모 당시에는 그 용도 지역 변경에 대해서 이제 가타부타 어떤 결정을 할 수 없는 사항인지라 지하로 이제 필요한 시설들을 많이 넣는 걸로 지금 공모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린이 지원 시설을 갖다가 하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지하는 좀 좋지 않다 이런 생각에 현재 그 부지의 위치라든지 어떤 사업비에는 많은 증감 없이 그 용도 지역 지자체에 저희가 이제 같이 협력해서 용도지구 변경을 통해서 지상화를 하려고 지금 계획 변경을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뭐 더 할 말은 많지만 어떻게 시간이 제한된지라 저희가 지금 이제 막 감히 제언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얘기하고 하긴 했는데, 저희가 지금 아까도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원금에 대한 집행 및 정산 이 부분이 이제 복합화 작년까지는 공모가 시험이었고 원래는 지금 현재 설계도 이제 막바지 또 이제 어떤 현장은 공사 착공까지 가고 있다고 착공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에서는 이제 어떤 저희가 지원금에 대한 집행정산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저희 교육청 간에라도 어떤 사례 매뉴얼화 시켜서 이런 부분이 좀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또 교육청에서는 또 사업을 추진하면서 이게 학교 안이냐 밖이냐 또는 교육청 부지냐 지자체 부지냐 이런 부분에 따라서 어떤 재정재산 관련해서 또 실질적인 그 시설을 갖다가 설치하는 부분 외에도 사전에 이런 행정 절차라든지 이런 이행이나 관련 법령에 대한 어떤 검토도 많이 필요한 것 같고, 또 지자체에서는 이제 저희가 이제 공모가 시작되면 사실 이제 사전 검토가 충분히 이루어져서 하면 좋은데 공모 신청 전에 이제 뭐 좀 이렇게 계획 수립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상세 내용이나 하면서 이런 변경사항이 이루어졌을 때는 결국은 나중에 사업 기간이 지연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염두에 두고 사업을 추진하면 좋겠고, 제가 뭐 도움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